예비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지난주에 말레이시아 보르네오 선교사님 오셔서 간증했어요. 학교에서 유능한 친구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선교 간다고 해서 내심 나도 놀랐어요. 근데 20년 넘게 선교하면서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발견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이렇게 말레이시아 갈 때는 마음에 비전, 열정 있었다는 거예요. 한편에는 또 걱정이 되죠. 왜냐하면 말레이시아는 이슬람 지역이기 때문에 이슬람 교도한테 전도하면 교도소 가요. 그래서 전도하기 어려운 곳입니다. 처음에는 도시에서 선교를 했는데 나중에는 밀림 지역으로 들어갔대요. 근데 놀랍게도 밀림에 가니까 한국 사람을 환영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한 마을이 있는 거예요. 왜냐? 우리나라가 개발도상국일 때 이 보르네오에서 나무를 베어다가 집도 짓고 그 다음에 합판 만들어서 수출을 했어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그 보르네오에서 나무를 값싸게 가져가라는 거예요. 아니, 왜 가져가라고 그럴까? 그 사람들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 뭐냐면 나무를 베어가지고 싣고 오려면 길을 내야 돼요. 그 보르네오 사람들은 장비도 없고 돈도 없기 때문에 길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산길을 걸어 다닌가 아니면 개울 강으로 배 타고 다니는 그런 실정인 거예요. 그래서 나무를 베어가시오. 그러니까 우리나라 목재 회사들이 들어가 가지고 길을 내는 거예요. 나무를 베가지고 한국까지 오는 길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깊은 밀림 속에도 그때 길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 말레이시아 밀림 사람들이, 보르네오 밀림 사람들이 한국 사람을 좋아하더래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전도가 시작되는데 놀라운 건 뭐냐? 밀림 속은요, 이슬람이 들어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예수를 전하는데 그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세례받고 그 다음에 마을이 예수 마을이 되는 거예요.
그들은 롱하우스라고 마을에 들어가면 집을 길게 진대요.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 초등학교 같이 집을 져놓고 한 칸씩 한 집이 사는 거예요. 그리고 복도에서 함께 만나는 거죠. 그래서 이 복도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모이면 거기서 선교사님이 가서 찬양하고 말씀 전하고 기도하고 그런 사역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다는 거예요. 놀라운 건 뭐냐? 밀림에 갔더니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렇게 순수하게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제 선교사님한테 물어봤더니 그 밀림 선교지에서 도시까지 나오려면 8시간 걸린대요. 그래서 이제 한 번씩 도시에 나와가지고 먹을 것도 사가고 그 다음에 또 저녁에 발전기 돌려야 되니까 기름도 석유도 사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사냐고 물어봤더니 그 밭이 있어가지고 밭에다가 깻잎을 심었대요. 그 사람들은 깻잎 몰라요. 근데 한국의 식당에 삼겹살 먹는 사람들이 깻잎이 필요해가지고 몇 박스씩 따가지고 나가서 팔고 그걸로 먹을 거 사고 선교비 또 보내준 걸로 기름 사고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있다가 또 각 마을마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20년 넘게 그곳에 살다 보니까 이미 거기가 고향이 됐대요. 그래서 굉장히 더운데도 잘 참아지고, 그리고 모기 벌레가 굉장히 많은데 이제는 뭐 그거 신경도 안 쓰는 지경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거기서 버틸 수 있었던 건 뭐냐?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들을 만나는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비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 때문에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브람이 충성된 종을 불러요. 그러면서 자기 고향 가서 며느리감을 데려오래요. 그래서 물었죠. 누구 봐둔 사람 있습니까? 없다. 그러면 아들 데리고 가서 선볼까요? 그럴 필요 없다. 그러면 아가씨를 고르는 기준이 있습니까? 없다. 그럼 어떻게 데리고 와요? 가라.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이 아들의 결혼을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응답 주신 거예요. 너의 고향에 가라. 가면 하나님이 예비한 아가씨가 있다는 거예요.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종을 보낸 겁니다.
보면 이제 종은 참 막막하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가장 확실해요. 왜? 하나님이 응답했어요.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아가씨가 있다는 거예요. 가보라는 거예요. 가면 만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종이 아브라함 고향에 갔어요. 나귀 10마리를 끌고 갔습니다. 뭐 아가씨 집에 줄 선물 같은 거 싣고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물가에 앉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우리 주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순조롭게 만나게 해주세요. 제가요, 아가씨가 오면 물 한 잔 먹읍시다 그렇게 할게요. 그런데 그 아가씨가 낙타한테 물도 주면 하나님이 예비한 아가씨인 줄 알겠습니다. 기도했어요. 기도가 끝나자마자 아가씨 하나가 오는 거예요. 물동이 들고. 그러더니 물을 퍼요. 그래서 아가씨한테 말했어요. 저한테 물 한 잔 줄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물동이에서 물을 마시라는 거예요. 마셨어요. 그런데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 아가씨가 물을 떠다가 나귀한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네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네요. 하나님 예비하신 아가씨가 이 앞에 있네요. 하나님 앞에 감사. 하나님이 예비하셨네요. 그 종이 거기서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깨닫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예비한 아가씨 특별한 점이 있어요. 그 뭐냐? 첫째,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은 마음의 씀씀이가 높다는 거예요. 아니, 뭐 물 한 잔 주세요 하면 물 한 잔 주고 그 다음에 저녁 해야 되니까 집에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나귀들이 그 더운데 걸어온 거 보고 헉헉거리는 모습 보면서 그래 니네들도 물 먹어야지 그러면서 그 나귀한테 물을 떠다 준다. 말 못하는 짐승에게 마음을 연다. 그 마음 씀씀이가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들 보면은 마음의 씀씀이가 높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믿음의 결단을 해요. 이제 그 종이 아가씨 집에 갔잖아요. 부모님한테 다 이야기했잖아요. 그랬더니 부모님들이 말해요. 이거 하나님이 하신 일이네요. 하나님이 하셨네요. 그러면 그 아브라함의 아들과 우리 딸 결혼시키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제 그 대답을 받았어요. 그 이제 그 다음 날 종이 가겠다는 거예요. 아가씨 데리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아니 우리가 우리 딸 이렇게 금방 내 시집 보낼 줄 몰랐습니다. 그 우리 애기 우리 딸 한 열흘 동안 있다가 준비도 해서 보내면 어떻겠습니까? 그랬더니 종이 아, 우리 주인이 기다리니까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부모님이 딸을 불러가지고 물어봐요. 너 지금 가겠다는데 너 따라갈래? 아니면 한 열흘 동안 준비하고 엄마하고 있다 함께 갈래? 그랬더니 그 딸이 그래요. 이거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저 그냥 가겠습니다. 믿음으로 결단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 보면은, 예비한 사람 보면은 마음의 씀씀이가 넓다. 그리고 믿음으로 결단한다. 그런 얘기잖아요. 자, 우리가 살면서 만남의 복이 있어야 돼요. 우리 자녀들에게 만남의 복이 있어야 됩니다. 뭐 친구 잘 만나야 되고, 학교가 선생님 잘 만나야 되고, 또 목사님 잘 만나야 되고, 또 뭐예요? 배우자 잘 만나야 돼요. 그 때문에 아브라함처럼 기도해야 돼요. 만남의 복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믿음의 짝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럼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비한 사람의 특징은 뭐예요? 마음의 씀씀이가 넓다. 하나님은 하늘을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하늘 보면 얼마나 높고 넓습니까? 그 하나님을 만나면 내 마음이 높고 넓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바다가 얼마나 넓고 깊습니까? 그 하나님 만나면 내 마음이 넓고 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난 사람들은 특별한 게 있는데 마음의 씀씀이가 넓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은 뭐예요? 믿음에 결단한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이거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하면 결단해야 된대요. 자꾸만 미루면 뭐예요? 믿음이 약해져요. 희미해져요. 하나님께서 이거 하신다 하면 내가 결단해야 되는데 좌우나 우로 치우치면 나는 그 대열에서 낙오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다 했을 때 믿음으로 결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면 꿈에도 그리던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해요. 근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그 우상숭배하는 그 민족들과 전쟁을 해요. 근데 요단강을 건너가면 제일 먼저 여리고성이 버티고 있어요. 여리고성은 견고하고 크고 군사들이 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여리고성에 이제 전쟁하기 전에 여리고성에 정탐꾼 2명을 보낸 거예요. 가서 여리고성 구조가 어떻게 됐나 살펴봐라. 군인들이 어떻게 보초를 서고 있는가 살펴봐라 해가지고 두 사람 보냈거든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여리고성에 들어가 가지고 주막에 간 거예요. 기생 나합의 집입니다. 근데 그 기생 나합의 집에 이제 거기서 뭐 술도 팔고 뭐 나그네들 잠도 자고 그러는 집이에요. 근데 이미 왕한테 보고가 왔어요. 뭐가 냐면 이 이스라엘 정탐꾼이 지금 여리고성에 들어왔다 보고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군사들을 풀었어요. 가서 수색하라. 정탐꾼을 잡아와라. 그래가지고 이 군사가 이 나합의 집에 온 거예요. 여기 못 보던 사람 왔지? 그러네. 그래요. 그랬더니 나합이 뭐라 하냐면, 아, 왔어요. 근데요, 방금 나갔어요. 저쪽으로 도망갔어요. 빨리 가보세요. 그런 거예요. 근데 이 나합이 이 정탐꾼 2명을 자기 집 지붕에다 숨긴 거예요. 숨기고 이제 군사가 가는 거 보고 올라가서 이야기해요. 뭐라고 얘기했느냐? 놀라운 얘기를 해요. 여호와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너희에게 준 줄로 아노라. 그리고 우리 지금 여리고에 있는 사람들은 너희들 때문에 벌벌 떨고 있다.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어떻게 인도했는지 우리가 소문 듣고 우리는 떨고 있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이 나합이, 기생 나합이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뭐라 하냐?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는 하늘에서나 땅에서 하나님이시다. 그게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하늘과 땅의 주인이다 그러는 거예요. 이게 왜 놀랍냐? 당시에는요, 민족마다 신이 있어요. 자기가 섬기는 수호신이 있어요. 나라마다 자기가 섬기는 수호신이 있어요. 그래서 전쟁을 하면 신들의 전쟁이에요. 근데 이 지금 나합이 뭐라고 하고 있어요? 각 민족마다 신이 있는데 그거 아니야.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하늘과 땅의 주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야. 유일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에는 나라마다 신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신 중에 뛰어난 신, 그 다음에 뛰어난 신, 뭐 그거 찾아가는데 그거 아니다. 하늘과 땅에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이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다. 인간의 주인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밖에 없다. 나머지는 우상일 뿐이다. 하나님이 이 여리고성을 너희에게 주셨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신다. 여리고성에 들어갔더니 하나님께서 라합을 예비하고 계시더라. 라합을 예비하고 계시더라. 이 라합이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유일신 신앙이 있더라. 근데 이제 유일신 신앙이 있기 때문에 뭐예요? 이 정탐꾼을 숨겨주면 자기 민족을 배반하는 거예요. 자기 성을 배신하는 거예요. 근데 이 라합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민족, 지역, 성보다 하나님이 우선이다. 이거 정탐꾼 숨겨진 거 보면 들통나면 라합은 죽어요. 근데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라합이 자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 거예요. 그가 말로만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 자기 목숨 걸고 정탐꾼을 지켜준 거예요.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바쳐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이 정탐꾼을 숨겨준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성문이 딱 닫혔으니까 도가단에 든 쥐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요? 밧줄로 성 밖으로 그 사람들 밧줄을 해서 내려가게 해요. 그러면서 부탁합니다. 뭐라고 부탁하냐? 산에 가서 3일 동안 숨어 있어라. 지금 수색이 진행 중이니까 3일 동안 숨어 있어라. 수색 끝나면 그때 가라. 그래가지고 이 정탐꾼들이 무사히 다녀온 거예요. 다녀와서 백성들한테 보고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라합을 만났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리고성 사람들은 지금 우리를 때문에 벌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 성은 우리 겁니다. 갑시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쟁에서 승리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구나. 우리가 그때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기생이야, 여자야, 이방인이야 그러지만 하나님 뭐요? 중심을 보시더라. 하나님께서 예비한 여인이 있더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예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더라. 할렐루야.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항상 하나님께서 예비하십니다 하는 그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내가 살고 있는 이 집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셔서 허락하셨습니다. 내가 다니는 직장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셔서 허락하셨습니다. 여리고성에 라합이 있듯이 이 직장을 소개한 누군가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나를 세워준 누군가 있어서 내가 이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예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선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예비하신 최고의 선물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창세전에 하늘과 땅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채찍에 맞으세요. 십자가에 죽으세요. 왜 십자가에 죽었냐? 하나님이 내 죄를, 예수님이 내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예수님이 내 모든 저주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예수님이 내 죽음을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주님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우리 예수님이 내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의 죄는 사함받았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예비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저주를 짊어지고 죽으셨다. 이제는 저주는 끝났고 나에게는 축복만 있다. 하나님 예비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내 죽음을 짊어지고 죽으셨다. 이제는 내 죽음은 끝장나고 나한테는 생명, 영생이 있다. 할렐루야. 이제는 저주가 끝장나고 축복받을 일만 있다. 이제는 죽음이 끝장나고 영원히 살림만 있다. 아, 그런데 주님, 저는 지금 어려운데요. 아, 어려워요? 그것은 축복받기 위한 과정입니다. 아, 주님 지금 몸이 아픈데요. 그것은 뭡니까? 우리가 죽어서 부활함으로 신령한 몸으로 천국에서 영원히 살기 때문에 영원히 살기 위한 과정에 불과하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예수 믿고 내 저주는 끝장나고 이제는 축복받을 일만 남았다.
하나님 예비하신 예수님 믿고 이제는 죽을 일이 끝장나고 죽는다 할지라도 신령한 몸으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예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내일 아침 눈을 떴어요. 기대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축복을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주님께서 나에게 만남의 복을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기대하고 새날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것이 예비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라합이 들통나면 죽어요. 근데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믿었기 때문에 그들을 숨겨주어서 여리고성에서 라합의 가족이 살아난 줄 믿습니다. 내가 보기에 지금 이것은 엄청나게 덜덜 떨리는 일이다. 하지만 유일하신 하나님 믿고 기대하면 주께서 좋은 것을 예비하실 줄 믿습니다. 예비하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셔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우리에게 축복받을 일만 있는 줄 믿습니다. 늘 매일매일 기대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하나님께서 예비한 좋은 것들을 이 땅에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